마이크 준비했고요. 우리 엄마 마지막 명주실, 실처럼 길고 오래오래. 더 중요한 거는요, 어디 아프지 말라고 무럭무럭 자라라고 명주실까지 준비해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여기 뭐가 하나 없어요. 뭐가 빠졌죠? 뭐가 빠졌습니다. 뭐가 없죠? 요거 복돈이 빠졌습니다. 자, 그런데요, 일단은 수빈이가 너무 깜찍해서 오늘 처음 봤지만 앞에 있는 사회제가 복돈 10,000원 먼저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민 여러분들 잘 들어주세요. 오늘 수빈이 첫 번째 용돈 복돈 받는 날이거든요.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상관없이 나는 수빈이를 위해서 복돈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복돈 한번 받아볼게요. 자, 지금부터 우리 수빈이 복돈 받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수빈이 복돈 주실 분들 손 한번 번쩍, 우리 친지분들 번쩍 들어주세요. 자, 복돈 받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출발!
사랑 그대에게 줄까 말까 고민하다 나요.
자, 수빈이 복돈 어느 분이 주실까요? 자, 갑니다. 출발, 출발. 자, 여기 올려주시고.
재지 말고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기 들어볼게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만
우리 어린 친구가 수빈이를 위해서 이렇게 복돈을.
망설이다
아이고, 우리 이모 감사합니다. 자, thank you. 갑니다. 자, 여기 올려주시고. 자, 갑니다.
보지 말고
자, 우리 형님도 thank you. Thank you.
말까
자, 여기 올려주시고. 아이고, 날라가요. 막 날라가요. 자, 여기 잡아주시고.
내가 사도 모른 척 실이 좋으면서 아는 척 말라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정도면 어떻게 된 거? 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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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애단장
요거를 그대로 우리 엄마가 잡아주시고.
애타게 바라보는 그 심정 애타게 기다리는 그 심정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 엄마가 잡아주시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왕이면 요거 잡기만 했으니까 요거 청진기도. 그리고 이왕이면 요게 좋은 거잖아요. 요거 노란 거 올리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엄마에게 질문. 이건 뭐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laughs> 마음이 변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수빈이가 여기서 어떤 걸 잡아야지 우리 엄마 더 예쁜 미소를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될 수 있을까요?
명주실이요.
갑자기? 아까는 아니었잖아요. 갑자기? 갑자기 정말로요? 정말로 명주실. 우리 아빠는요?
저는 복봉입니다.
우리 아빠는?
복봉입니다.
복봉! 한사봉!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민 여러분 저랑 다 같이 가볼까요? 자, 우리 수빈이를 위해서 두 손 머리로 번쩍!
거면
수빈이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반짝반짝. 지금부터 수빈아 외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잡아라 크게 외쳐주세요. 반짝반짝반짝. 수빈아! 수빈아! 잡아라! 자, 우리 수빈의 선택은 과연 여기서 어떤 용품이 될지. 아이고, 고민합니다. 아유. 자, 우리 수빈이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정말 기대해보겠습니다.
돈을 잡았습니다. 와, 돈을 정확히 잡았고요. 우리 아빠가요, 살짝 표정이 달라진, 아니죠? 아니에요. 이거 돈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수빈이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그런 효녀되라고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수빈이가 돈을 꽉 잡았네요. 참 좋네요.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빈이 미래까지 확인이 끝이 났고요. 수빈이가 지금 만족해하는 표정 보이시죠? 울고 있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 바로 시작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오늘 엄마 아빠가 준비한 선물을 여러분들께 시원하게 소개했습니다. 선물 이벤트 출발! 자, 일단 첫 번째 선물은요, 요거 한번 드리고 싶네요. 요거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일단 많은 분도 오셨지만 그 중에서도 멀리서 오신 분께 제가 한번 드려.